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화익스입니다. 자, 오늘은 어떠한 컨텐츠 가지고 왔냐면요, 이제 제가 졸업을 해요. 내일 졸업을 하기 때문에 오늘 학교에서 받아야 할 것도 있고 책도 버려야 하고 해서 오늘은 졸업 일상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두말없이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Let's get it. 자, 일단 이제 오늘 온라인 수업 5교시 빼고 5교시? 2, 5교시 빼고 전부 다 온클이기 때문에 일단 1교시 거부터 온클 돌린 다음에 저는 침대에서 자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한 고생길이 열릴 거예요. <laughs> 각오하시고 열심히 하세요. 뭐든 열심히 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 잊지 말고, 네, 그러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의 앞날에 응원합니다. 졸업 너무 축하해요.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칠게요. 수고하셨어요. 안녕.
자, 저는 지금 이제 중학교 마지막 중 수업이 끝났고요. 이제 3시 반에 학교에 가가지고 졸업증이랑 졸업 앨범 뭐 이런 것들 다 받아보고 하면은 된다고 하는데, 지금 시간이 1시 반이에요. 지금 아직 1시 반밖에 안 되는데 2시간 동안 최대한 딴짓을 많이 해보도록 할게요.
2 hours later.
자, 지금 이렇게 짐 챙기고 학교로 가는 중입니다.
아빠는 왜 이렇게 챙겨? 이게 뭐야?
몰라.
나도.
이렇게 책을 갖고 왔는데 책 버리는 데가 어딘지 몰라서 못 버리고 왔어. 집에 가서 버리는 걸로 하고, 여기 이제 끝. 가끔 놀러 오는 거 빼고는 이제 올 일이 없을 것 같네요.
지금 밖에 눈이 비 오듯이 지금 옷이 다 젖었고 안경도 지금 김싸고 여기 이 반에도 눈이 들어온 것 같거든요. 일단 저는 학원을 갔다 오도록 할게요. 또 왜 이렇게 많이 와? 이거 선 넘는데? 자, 전 지금 학원 수업이 다 끝났고 이제 집에 가서 졸업 앨범이라든지 이런 것 좀 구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학교 갔다 오자마자 바로 학원에 가서 볼 시간이 없었는데 그거 좀 보면서 내일 졸업식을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한번 학교에서 받은 걸 볼까요? 일단 오늘 빼빼로랑 파워헤드 사왔는데 광고 당연히 아니고요. 오늘 받은 게 이렇게 안 와. 학교 이번에는 좀 새롭네요. 제가 초등학교 때 받았던 거는 요렇게 생겼었거든요. 이렇게 일자로 생겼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그렇구만. 여기도 저가 있어요. 학생의 원이라서 이제 그 뭐라고 뭐였지? 선도부. 선도부여서 여기에 있는데 여기 친구들 사진 있어서 패스. 저는 3학년 4반이니까 4반으로 하이패스. 쭉쭉 가고 쭉쭉 가고 4반. 4반 어딨어 이씨. 여기다. 오, 은근 재밌게 나왔다. 재밌게 나왔다. 괜찮게 나왔다. 제가 여기 남자 단체 사진에서 왼쪽에 있는데 뭔가 어색하다는 듯이 가만히 있고, 여기 반 전체 사진에도 나와있다. 아, 이거 애들 편지 쓴 거 있는데 이거는 제가 그날 학교 조퇴를 해가지고, 아닌가 그냥 결석을 했었나? 해가지고 편지 쓰는 거 못했어요. 친구들이 대신 썼는데 과연 잘 썼을지. 언젠가는 꼭 만나자. 안녕. 오, 괜찮게 썼어요. 막 지난 붕붕 물 뿌리고 싶다 이렇게 썼을 것 같아서 불안했는데 다행히 그렇게 아니고, 그 다음에 개인 사진, 개별 사진이 저 과연 있을지. 아, 이렇게 했구나. 아, 오케이, understand. 여기 나왔네요. 근데 못생기게 나왔어. 약간 V라인이 하고서 들어가 있어가지고 조금 제가 아닌 것 같아요. 여기도 갑자기 어깨가 이렇게 팍 하고서 나와 있길래 좀 특이하고. 네, 저는 일단 정리할 건 이제 정리를 해야 되니까 정리한 다음에 이제 오후 저녁에 태권도 있으니까 태권도 가고 하면은 오늘은 끝. 그래서 이제 내일 아침 9시 10분에 이제 줌 접속해서 9시 반부터 졸업식을 한대요. 내일 졸업식까지 하면은 저도 이제 중등에서 탈출을 하는 학생이 되는 겁니다. 일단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한번 더.
Tomorrow.
알람 왜 안 울려? 지금 중1 때부터 찍고 했었던 영상이랑 사진들이 나오고 있어요. 중간에 저 중1 때 장기자랑 했던 것도 나오더라고요.
어쩔 수는 없지만 네, 짧게라도 진심을 담은 메시지를 좀 전달해 주길 부탁할게요. 자, 유찬이 어디 있나요?
여기 있습니다, 쌤.
네, 유찬이가 한번 네, 얘기해 볼까요?
일단 중학교 3년 동안 정말 많은 것을 받아갔던 것 같아요. 제가 방송하는 것도 중학교에서 100명이나 150명을 소소하지만 달성을 했었고, 음악도 여기서 많이 만들어 왔었는데, 그것을 너희들 덕분에 많이 만들어 왔는데 그것에 대한 보답을 못해서 좀 아쉬운 것 같고, 이제 고등학교 3년 동안 많이 성장해서 3년 뒤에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어.
네, 학교에 온다면 네, 환영을 해줄 것이고요. 아까 말했듯이 언제나 같은 자리에서 여러분을 응원하는 선생님이 있다는 거 잊지 말고 항상 건강하게 네, 긍정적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안녕.
네, 이렇게 제 중학교 졸업식이 끝났습니다. 조금 허무한 것 같긴 해요. 뭔가 좀 풍성한 것 같긴 했는데 한면에서 허무한 부분도 있었던 것 같아서 많이 아쉬웠지만은 그래도 좋은 추억 쌓았던 것 같고 좋은 경험했던 것 같아요. 원래 졸업이라는 게 강당에서 막 박수 치면서 해야 졸업인데 올해는 그러지 못해서 아쉬운 것 같기도 하네요. 뭐가 됐든 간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끝!